전우용 역사학자. 국민의힘이 제작 중인 영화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의 흥행 성공을 위해 주연 빼고 다 바꾸기로 했답니다. 변경될 오프닝 타이틀을 예상해 봅니다. 제작 최은순 엔터테인먼트. 제작 지원 국민의힘과 전현직 검사 일동. 배급 조중동 네트웍스. 주연 윤석열, 감독 김건희, 후원 한국주가조작합법화운동본부, 한국부동산투기연대, 한국부동산투기자연대, 유전무죄 법률소비자모임, 유전무죄 법률소비자모임, 검언유착옹호 언론인협의회, 한국전통민속종교인연합, 한국기득권수호총연맹. 전우용 역사학자. 지지율이 떨어진 건 윤석열 본인과 부인 장모 탓인데도 선대위 간부들만 책임집니다. 최은순의 동업자들만 감옥 가고 최은순은 멀쩡했던 것도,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관련자 중 김건희만 무사한 것도 같은 사건 처리 방식 때문입니다. 이게 윤석열 씨를 공정과 상식의 아이콘이라고 추켜세웠던 지식인과 언론인들이 생각하는 공정과 상식입니다. 전우용.